안녕하세요. 저는 오월 십칠일 화요일 씨씨엠 보이는 라디오를 진행하게 된 디제이 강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각 여덟 시 십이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아마 지금 보이는 라디오를 등교하는 차 안에서 부모님과 학생이 함께 청취하시거나 이미 학교에 오신 선생님 또는 아직 교실에 들어갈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 학생들이 청취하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clears throat> 보이는 라디오는 뉴스 참여 공식 채널 구글 클래스룸에 접속하시면 다시 들으실 수 있고 쉽게 청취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CCAM TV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에 씨씨엠 보이는 라디오라고 검색하셔도 쉽게 청취하실 수 있답니다. 또 댓글을 남겨주시면 댓글을 읽을 때 소개가 되실 수 있으니 많은 댓글 부탁드려요. 씨씨엠, CCAM 티비에서 밴드를 만들었습니다. 밴드 검색창에 씨씨엠 티비를 검색한 후 가입하시면 씨씨엠 티비에서 방송되는 뉴스와 보이는 라디오, 교사 초대석을 보다 쉽게 시청하실 수 있고 다시 보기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그리고 씨씨엠 뉴스에서는 매년 가정예배 드리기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앞에서 알려드린 뉴스 참여 공식 채널 구글 클래스룸으로 들어오시면 지패밀리 일 년 구독권과 가정예배 축복물 이벤트에도 참여하실 수 있으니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첫 찬양입니다. 하나님의 만드신 세, 세상을 경험할 수 있는 찬양인데요. 이 곡은 무슨 찬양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바로 들으러 갈게요. 맞추셨나요? 정답은 꽃들도였습니다. 오늘의 날씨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최고온도 이십육 도, 최저온도 십일 도로 일교차가 큰 날이 되겠고 구름 없이 맑은 하늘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세먼지도 없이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빨리 맑고 쾌청한 하늘을 바라보고 싶네요. 가끔 수업이 끝나고 몸이 찌뿌둥할 때 이렇, 할 때 이렇게 날 좋은 날에 밖에 나가서 친구들과 같이 뛰어노는 거는 어떨까요? 저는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 친구들과 함께 나가서 같이 노는데 그때 정말 개운한 것 같거든요. 뉴스 참여 공식 채널 구글 클래스룸에 올려주신 댓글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은 저번 주 오월 십삼일 날 방송한 보이는 라디오에 달린 댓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인서 학생이 다음 주에 제 생일이에요. 축하해주세요. 이번 주에 사회시험을 봤는데 어렵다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다행인 듯 아닌 듯 저희는 아직 결과는 안 나왔고요. 결과가 좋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답니다. 공부 열심히 했으니까 결, 결과도 좋겠죠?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다음 주에 제 생일이에요 라면 이번 주에 생일이겠네요. 생일 축하합니다. 그리고 사회시험을 봤, 봤다고 하는데 좋은 성적이 나오길 바랄게요. 박은유 학생이 우리를 위해 힘써주시고 고민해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기쁨을 얻으시는 우리의 선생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저희를 멋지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 잘할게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정말 스승의 날 기념이니까 선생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건 어떨까요? 김지우 학생도 선생, 선생님 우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은 선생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댓글을 남겨주셨고요. 또 씨씨엠 뉴스 키, 씨씨엠 보이는 라디오 퀴즈가 있었는데 미국의 스승의 날은 언제일까요? 였습니다. 강채영, 강하영, 정누리 학생이 오월 삼일로 보내주셨네요. 우리 중앙기독초등학교는 매일 아침에 등교하자마자 어린이 매일 성경으로 큐티 시간을 갖는데요. 보이는 라디오에서 매일 성경 말씀을 미리 묵상하실 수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큐티 말씀은 오늘 큐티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궤가 돌아왔어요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을 요약하지만 하나님의 궤가 들어가는 블레셋의 마을마다 사람들 사이에서 피부병이 돌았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피부병을 정말 하나님이 내리셨는지 확인하려고 하나님의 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돌려보내기로 했어요. 새 수레에 하나님의 궤를 올려놓고 수레를 끌어본 적 없고 이제 막 새끼를 낳은 어미소 두 마리가 수레를 끌게 했어요. 어미소들은 새끼를 찾지도 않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갔어요. 이로 인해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통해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오게 하신 것이에요. 이렇게 오늘 큐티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 찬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보고 느낄 수 있는 그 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동아리의 날인데요. 오늘은 수원여행을 가는 날입니다. 비록 코로나 때문에 전처럼 마스크를 벗고 돌아다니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친구들과 함께 버스를 타고 돌아다니면 함께 추억을 만드는 것이 기대되는 아침이에요. 사실상 재밌는 일이 있으면 전날부터 기대되는데 저도 어제 그렇네요. 그럼 신나는 마음을 표현한 오늘의 마지막 찬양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주와 함께 가는, 함께 길 가는 것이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의 가사같이 주와 같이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어떨까요? 그러면 우리 안에 있는 슬프고 짜증나는 감정들은 없어지고 기쁜 일만 가득할 거예요. 지금 현재 시각 여덟 시 이십칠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슬슬 끝내야 할 것 같네요. 지금 여기는 보이는 라디오고요. 저는 디제이 강하영이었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